어, 여러분은 하루 동안 힘들다, 피곤하다라는 말을 몇 번이나 하십니까? 쉬지 않고 일해서 우리가 이루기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십계명의 대부분 말씀은 무엇 무엇 하지 말라는 부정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이 말씀을 들으면 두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첫째, 안식일을 왜 기억해야 하는가? 둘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애굽 땅은요, 쉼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진정한 안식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안식일은요, 단지 일 안 하고 쉬는 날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자유 없이 쉼 없이 고통받던 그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 억압의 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기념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은요, 우리를 올가매기 위한 어떤 규율이나 규칙이 아닙니다. 십계명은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살았던 그 이스라엘이 노예의 근성을 버리고 참된 자유인으로 살아가도록 돕는 지침과도 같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말은요, 안식일을 구별해서 지킨다는 뜻입니다. 다른 날, 평일에도 우리가 주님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하지만 안식일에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의식하면서 그분을 예배하면서 지내야 하는 것입니다. 효율성과 생산성을 최고로 여기는 이 사회에서 주일을 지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로 주일을 지킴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길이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내 인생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일을 지키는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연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이 안식을 우리가 지킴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이 세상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입니다.
안식은 우리 인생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표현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면 전문 설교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